뇌과학자 정재승 카이스트 교수가 초밥을 고르는 순서에 따라 형제 관계를 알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 교수는 지난 3일 방송된 SBS-TV 집사부일체의 사부로 출연했습니다. 이날 그는 자신이 지난 2014년 발표해 화제를 모은 초밥 논문을 언급했는데요. 정 교수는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출연진들에게 가장 먼저 먹는 초밥에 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유수빈, 리정은 본인이 좋아하는 것부터, 양세형, 김동현은 반대로 좋아하는 초밥을 가장 마지막에 먹겠다고 답했는데요. 이승기의 경우 룰, 초밥을 먹어야 하는 순서 대로 흰살 생선을 먼저 먹겠다고 의견을 전했습니다. 이를 들은 정 교수는 놀랍게도 아무도 이유 없이 그냥 먹는다는 답이 없다며 3분의 1은 그냥 먹는다, 3분의 1은 가장 맛있는 것부터, 나머지는 맛있는 걸 나중에라고 답한다고 말했는데요. 이어진 그의 설명은 의외였습니다. 통상 장남, 장녀는 맛있는 것을 가장 마지막에 남겨두고 막내는 가장 먼저 맛있다고 생각되는 초밥을 먹는다는 겁니다. 그는 장남, 장녀는 빨리 먹을 필요가 없다며 쾌락을 오래 유지하려고 가장 마지막에 맛있는 것을 먹는 거다. 내 뇌가 이런 방식으로 작동하도록 습관이 든 것이라고 첨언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여는 호라살과로 사진 출처 등호 SBS 닫는 호라살과로.